여러분은 오늘 하루 얼마나 많은 생각을 하며 살아오셨습니까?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잠자리에 드는 시간까지 우리는 쉼없이 마음을 쓰며 살아갑니다. 걱정하며 쓰고 화내며 쓰고 후회하며 쓰고 또 사람을 위해 쓰며 살다가 어느새 하루가 저물어 버립니다. 그런데 정작 이렇게 묻는 시간은 거의 없습니다. 나는 지금 어떤 마음으로 살고 있는가? 내 마음은 편안한가? 아니면 여전히 무언가에 쫓기듯 흔들리고 있는가? 우리는 평생을 가족을 위해, 자식을 위해, 책임을 위해 살아오느라 자기 마음을 돌볼 여유 없이 여기까지 와버렸습니다. 이제 삶의 속도가 조금은 느려진 이 시점에서 비로소 내 마음을 바라봐야 할 시간이 찾아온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누군가를 위한 시간이 아니라 오직 여러분 자신을 위한 시간입니다. 부처님의 말씀을 빌려 복잡한 마음을 잠시 내려놓고 무거운 생각을 잠시 쉬어가며 지금 이 순간의 나를 고요히 마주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의 마음이 조금은 가벼워지고 숨이 조금은 편안해지고 삶을 바라보는 눈이 조금은 부드러워지기를 조용히 바라봅니다. 만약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평화를 가져다 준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이 가르침을 나눠주세요. 그럼 오늘의 마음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편안하게 살고 싶어 합니다. 걱정 없이, 미움 없이, 불안 없이 살고 싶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우리는 스스로 괴로워지는 선택을 반복하며 살아갑니다. 이미 지나간 일을 붙잡고 스스로를 괴롭히고 아직 오지도 않은 미래를 앞당겨 걱정하며 오늘을 불안 속에 살아갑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모든 괴로움의 뿌리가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 마음 안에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이 나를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 마음을 제대로 다스리지 못해 스스로를 힘들게 만든다는 뜻입니다. 같은 말을 들어도 어떤 이는 웃고 어떤 이는 상처를 받으며 같은 상황을 겪어도 어떤 이는 감사하고 어떤 이는 분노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일이 우리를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을 받아들이는 마음이 우리를 괴롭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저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한다고, 저 환경이 나를 괴롭게 만든다고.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은 분명합니다. 괴로움은 세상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가 붙잡고 있는 생각에서 온다는 것입니다.
미움이 생기면 미움이 마음을 차지하고 원망이 생기면 원망이 마음을 가득 채우며 불안이 생기면 불안이 하루를 지배합니다. 결국 우리는 하루를 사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만들어낸 감정을 끌려다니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알아차리는 순간부터 마음 공부는 시작됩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마음 안에는 어떤 감정이 머물러 있는지, 그 감정이 나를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를 조용히 바라보는 것, 그것이 바로 부처님이 말씀하신 첫 번째 마음 수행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가만히 있지를 않습니다. 몸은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어도 마음은 어느새 어제에 가 있고 또 어느 순간 아직 오지도 않은 내일로 먼저 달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주 말합니다. 특별히 힘든 일은 없는데도 마음이 괴롭다고, 이유 없이 불안하다고. 부처님께서는 이런 상태를 두고 방황하는 마음이라 하셨습니다. 마음이 쉴 곳을 찾지 못하고 끝없이 헤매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미 지나가 버린 말 한마디, 오래전 상처, 되돌릴 수 없는 선택들을 붙잡고 스스로를 괴롭히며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을 앞당겨 걱정하며 오늘을 불안 속에 살아갑니다. 우리는 늘 바쁘다고 하지만 사실은 몸보다 마음이 더 바쁩니다. 마음이 쉬지 못하니 몸도 함께 쉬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밤이 되어도 쉽게 잠들지 못하고 아침이 되어도 개운하지 않습니다. 이때 부처님께서 가장 먼저 가르쳐 주신 수행은 아주 단순한 것이었습니다. 마음을 지금 이 순간으로 데려오는 일입니다. 숨이 들어오는 것을 느끼고 숨이 나가는 것을 느끼고 가슴이 오르내리는 것을 가만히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은 서서히 현재로 돌아오기 시작합니다. 마음은 늘 멀리 달아나려는 성질이 있지만 알아차림은 언제나 지금 여기에 머뭅니다. 지금 이 순간을 느끼는 연습이 쌓일수록 마음은 불필요한 걱정에서 조금씩 힘을 잃고 우리는 비로소 오늘을 오늘답게 살 수 있게 됩니다. 사람은 혼자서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태어나는 순간부터 우리는 부모의 손을 잡고 세상으로 나오고 자라면서 가족과 인연을 맺고 어른이 되어서는 배우자와 친구, 이웃과 관계를 맺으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인생을 돌아보면 가장 많은 기쁨이 있었던 곳도 이 관계 속이지만 가장 깊은 상처가 남아있는 곳 역시 이 관계 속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인간관계에서 괴로움이 생기는 가장 큰 이유를 내 뜻대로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찾으셨습니다. 나는 이렇게 해주었으니 저 사람도 이렇게 해줘야 한다는 기대, 나는 이만큼 참았으니 저 사람도 이만큼은 맞춰줘야 한다는 계산이 마음속에서 자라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관계는 무거워집니다. 처음에는 사랑이었고 정이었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서운함이 되고 원망이 됩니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저 사람이 변했다고, 예전 같지 않다고. 하지만 부처님의 눈으로 보면 변한 것은 상대가 아니라 내 기대일지도 모릅니다. 사람은 본래 다 다른 생각을 가지고 다르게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만 같아지기를 요구하며 스스로를 힘들게 합니다. 상대를 바꾸려는 마음이 클수록 괴로움도 함께 커집니다. 반대로 다름을 인정하고 내려놓는 순간 관계는 다시 숨을 쉴 수 있는 여백을 얻게 됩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인연이란 얽어매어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스쳐 지나가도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의 자리입니다. 관계를 붙잡을수록 마음은 무거워지고 놓아줄수록 마음은 가벼워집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과거를 자주 돌아보게 됩니다. 젊은 시절의 선택, 그때 하지 못했던 말, 더 잘해주지 못했던 사람, 그때 왜 그렇게밖에 하지 못했는지에 대한 아쉬움이 문득문득 마음을 흔듭니다. 부처님께서는 과거를 붙잡고 괴로워하는 마음을 두고 이미 떠나보낸 배를 두고 강가에서 끝없이 울고 있는 사람과 같다고 하셨습니다. 배는 이미 떠났고 시간은 이미 흘러갔는데 우리는 여전히 그 자리에 서서 그때를 붙잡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는 되돌릴 수 없고 이미 지나가 버린 시간은 다시 손에 쥘 수 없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그 시간을 붙잡고 스스로를 탓하며 오늘의 마음을 괴롭게 만듭니다. 부처님께서는 바꿀 수 없는 것을 붙잡고 괴로워하지 말고 지금 선택할 수 있는 것을 살피라고 하셨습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의 태도, 지금 이 순간의 말, 지금 이 순간의 마음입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지만 오늘은 여전히 내 앞에 남아 있습니다. 어제의 실수는 오늘의 교훈이 될 수 있고 어제의 후회는 오늘의 지혜가 될 수 있습니다. 과거를 자책으로 붙잡으면 오늘이 무너지지만 배움으로 바라보면 오늘은 다시 살아납니다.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것은 과거를 잊어버리라는 말이 아니라 과거에 매이지 말고 오늘의 삶을 온전히 살아내라는 뜻이었습니다. 오늘을 살아낼 때 비로소 과거도 제자리를 찾게 됩니다. 사람의 마음을 가장 빠르게 병들게 하는 감정은 미움과 원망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미움을 불에 비유하셨습니다. 불은 남을 태우기 전에 가장 먼저 자신을 태웁니다. 누군가를 미워하며 잠자리에 들면 잠이 편할 수 없고 원망을 품은 채 아침을 맞이하면 하루가 가볍게 시작될 수 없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쉽게 미움을 내려놓지 못합니다. 억울해서, 분해서, 이해되지 않아서 마음에 그대로 쌓아둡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미움은 상대보다 오히려 나를 더 깊이 괴롭힙니다. 부처님께서는 원망을 품고 사는 삶을 스스로 독을 먹고 남이 쓰러지기를 기다리는 것과 같다고 하셨습니다. 상대는 멀쩡한데 내 마음만 조금씩 병들어갑니다. 용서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모든 것을 다 괜찮다고 넘기라는 말도 아닙니다. 다만 내 마음을 더 이상 상처 속에 묶어두지 않겠다는 선택입니다. 미움을 붙잡고 살아온 시간만큼 놓아주는 연습도 필요합니다. 처음에는 쉽게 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내려놓으려고 마음먹는 순간 이미 수행은 시작됩니다. 미움을 줄일수록 마음은 가벼워지고 마음이 가벼워질수록 삶은 조금씩 편안해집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평안은 먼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미움을 내려놓는 자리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사람은 누구나 불안을 안고 살아갑니다. 젊어서는 미래가 불안하고 나이가 들수록 건강이 불안하고 관계가 불안하고 혼자가 될까봐 불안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불안의 뿌리 역시 아직 오지 않은 일을 미리 끌어당기는 마음에서 비롯된다고 하셨습니다. 실제로 우리를 괴롭히는 일의 대부분은 지금 이 순간에 있는 것이 아니라 머릿속에서 미리 만들어낸 걱정 속에 존재합니다. 몸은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는데 마음은 이미 내일을 넘어 몇 년 뒤를 헤매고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숨쉬는 이 순간에는 평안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늘 지금 이 순간으로 마음을 돌아오라고 하셨습니다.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지금, 발이 땅을 딛고 있는 지금, 눈앞에 놓인 이 차 한 잔을 마시는 지금 이 순간에는 사실 큰 고통이 없습니다.
불안은 대부분 생각이 만들어냅니다. 아직 벌어지지도 않은 일을 수없이 반복해서 마음속에서 상영하며 스스로를 괴롭힙니다. 내일의 일은 내일의 내가 감당해도 늦지 않습니다. 오늘의 내가 내일의 짐까지 미리 지고 가려 하니 삶이 무거워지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연습을 할수록 마음은 점점 현재에 머무는 법을 배우게 되고 불안은 서서히 힘을 잃게 됩니다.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평정심은 먼 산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지금을 살아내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사람의 마음을 가장 쉽게 흐트러뜨리는 것은 비교하는 마음입니다. 남의 삶과 내 삶을 나란히 놓고 바라보는 순간 만족은 사라지고 부족함만 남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비교하는 마음이 끝없는 괴로움을 만들어낸다고 하셨습니다. 저 사람은 잘 되는데 나는 왜 이 모양일까? 저 집은 편안해 보이는데 나는 왜 이렇게 힘들까? 이렇게 비교가 시작되면 마음은 점점 좁아지고 삶은 점점 초라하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세상의 모든 삶은 겉으로 보이는 모습과 실제의 무게가 다릅니다. 웃고 있는 사람의 마음속에도 눈물이 있고 여유로워 보이는 사람의 인생에도 보이지 않는 짐이 있습니다. 우리는 남의 밝은 부분만 보고 내 어두운 부분과 비교하며 스스로를 더 깊이 괴롭힙니다. 부처님께서는 각자의 인연은 각자의 길을 간다고 하셨습니다. 빠른 길도 있고 돌아가는 길도 있고 잠시 멈춰 쉬어야 하는 길도 있습니다. 남과 나의 걸음이 다른 것은 틀림이 아니라 다름입니다. 비교를 멈추는 순간 비로소 내 삶이 다시 내 것이 됩니다. 어제보다 조금 나아진 오늘, 남보다 앞선 인생이 아니라 어제의 나보다 단단해진 내가 중요한 것입니다. 비교는 마음을 소모시키고 받아들임은 마음을 살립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만족은 더 많이 가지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이미 가진 것을 온전히 바라보는 데서 시작됩니다. 사람은 늘 바쁘게 살아가지만 정작 마음은 제대로 쉬지 못합니다. 하루 종일 생각하고 걱정하고 계획하면서도 정작 지금 이 순간에 머무르는 법은 잘 모릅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을 다스리는 가장 중요한 수행 중 하나로 지금 이 순간에 머무르는 연습을 강조하셨습니다. 밥을 먹으면서도 마음은 내일의 걱정으로 떠나 있고 길을 걸으면서도 머릿속은 어제의 일과 미래의 계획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니 삶은 늘 흐트러져 있고 마음은 지치기만 합니다. 지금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느끼고 발이 땅에 닿는 느낌을 의식하며 눈앞의 사물을 가만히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은 조금씩 현재에 돌아옵니다. 처음에는 어렵고 금방 흩어지지만 자주 연습할수록 마음은 현재에 머무는 법을 배웁니다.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소중하고 가장 살아있는 순간임을 느끼는 연습이 쌓이면 과거의 후회와 미래의 불안은 서서히 힘을 잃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이 현재를 살 때 비로소 평안해진다고 하셨습니다. 지금 이 숨, 지금 이 발걸음, 지금 이 마음을 바라보는 연습만으로도 하루가 달라지고 마음이 달라집니다. 현재를 온전히 살아가는 것이 바로 마음을 다스리는 가장 쉽고도 깊은 수행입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얼마나 많은 것을 이루었는지가 아니라 내 마음이 어떤 방향으로 향하고 있는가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이 맑으면 사는 곳이 곧 극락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돈이 많다고 행복한 것이 아니고 지위가 높다고 마음이 편안한 것이 아닙니다. 마음이 불안하고 집착이 크면 사는 환경과 상관없이 괴로움이 찾아오고 마음이 평안하면 적은 것만 가지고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늘 환경을 바꾸면 행복해질 것이라 믿고 노력하지만 실제로는 마음을 바꾸는 것이 먼저입니다. 마음이 바뀌면 보이는 세상도 달라집니다. 화가 날 때 화를 내려놓고 불안할 때 마음을 안정시키면 같은 상황에서도 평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음의 방향이 바른 사람은 사소한 일에도 감사할 줄 알고 작은 행복을 느낄 줄 압니다. 반대로 마음이 흐트러진 사람은 풍족한 환경에서도 불만만 쌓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가 행복해지기 위해 먼 곳을 바라볼 필요가 없다고 하셨습니다. 바로 지금 내 마음을 다스리고 내 마음의 방향을 바로 세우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한 수행입니다. 내 마음이 맑아지는 순간 사는 곳이 어디든 극락이며 내 삶이 풍요롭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마음의 방향이 바른 사람에게 삶은 더 이상 고단하지 않고 한 걸음 한 걸음이 평온과 감사로 채워집니다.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작은 마음 공부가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큰 깨달음도 결국 작은 습관에서 시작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첫째, 하루에 한 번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시간입니다. 짧게라도 좋습니다. 앉아서 숨을 느끼고 지금 내 마음이 어떤 상태인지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흐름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둘째, 원망이나 미움이 올라올 때 입을 열기 전에 잠시 숨을 고르는 연습입니다. 말은 마음의 업이며 입에서 나온 순간 돌아올 수 없는 힘을 가집니다. 그래서 화가 날 때는 바로 말하지 말고 숨을 고르면서 마음을 안정시키면 불필요한 상처를 줄일 수 있습니다. 셋째, 하루 한 번 감사한 일을 적어보는 습관입니다. 오늘 하루의 작은 기쁨, 감사할 사람, 감사할 사건을 떠올리고 기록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은 놀랍게도 평온을 찾아갑니다. 이 세 가지는 단순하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마음의 무게가 점차 가벼워지고 하루하루의 삶이 더욱 안정되고 풍요로워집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수행은 결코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특별한 장소나 시간, 조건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앉아있는 자리, 지금의 숨, 지금의 마음을 바라보는 순간 이미 수행은 시작됩니다. 하루 한 번 마음을 돌아보고 불필요한 감정을 내려놓고 감사할 것을 떠올리는 습관은 마음의 근육을 키우는 일과 같습니다. 꾸준히 쌓이면 삶의 무게는 줄어들고 평안은 자연스럽게 찾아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는 늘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어떤 길을 택할 것인지, 어떤 말을 할 것인지, 어떤 마음을 품을 것인지 매 순간 선택이 이어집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가 삶에서 괴로움을 만드는 대부분의 원인이 선택이 아니라 선택을 바라보는 마음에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같은 상황에서도 마음이 맑은 사람은 선택을 자유롭게 하고 후회하지 않지만 마음이 혼란스러운 사람은 작은 선택에도 집착하며 스스로를 괴롭힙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와 말다툼을 했을 때 화를 내고 공격하는 선택을 계속 붙잡으면 마음은 점점 무거워집니다. 반대로 숨을 고르고 상대를 이해하려는 마음으로 선택을 하면 갈등은 서서히 풀리고 마음은 가벼워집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의 평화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가 선택한 마음의 방향에서 비롯된다고 하셨습니다. 하루를 돌아보며 어떤 마음으로 하루를 선택했는지, 어떤 마음으로 사람과 마주했는지 살피는 습관은 마음의 평화를 만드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마음을 돌아보면 결국 우리가 괴로워했던 시간 대부분이 쓸데없는 집착과 기대에서 비롯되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부처님께서 강조하신 것은 단순히 올바른 선택을 하라는 것이 아니라 선택의 순간마다 마음을 살피고 평온을 지키는 연습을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마음을 살피며 하루를 선택하는 습관이 쌓이면 삶은 점점 더 평안해지고 마음은 자유로워집니다. 사람은 누구나 늙음을 두려워합니다. 나이가 들어가는 과정에서 몸이 약해지고 기억이 흐려지고 예전처럼 자유롭게 움직일 수 없는 자신을 발견할 때 불안과 슬픔이 찾아옵니다. 부처님께서는 늙음과 죽음을 자연의 흐름으로 받아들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봄이 오면 꽃이 피고 가을이 오면 잎이 지듯 우리의 몸과 마음도 자연의 리듬 속에서 변합니다. 이를 거부하고 붙잡으려 하면 고통만 커집니다. 하지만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남은 시간을 어떻게 살 것인가에 집중하면 마음은 가벼워집니다. 늙음은 끝이 아니라 삶의 또 다른 장으로 넘어가는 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가 오늘 하루를 정성껏, 바르게, 따뜻하게 살아가는 것 자체가 이미 수행이며 이미 극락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늙음을 두려워하기보다 오늘을 성실하게 살아가고 감사하며 주변 사람들과 화목하게 지내는 것에 마음을 쏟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음을 미래의 불안에 빼앗기지 않고 오늘의 선택에 집중하는 사람은 나이가 들어도 마음이 젊고 평안합니다. 늙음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순간 삶에 대한 집착은 줄어들고 마음의 여유는 늘어나며 삶 자체가 감사로 채워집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지혜는 결국 남은 시간을 어떻게 평온하게 의미 있게 살아낼 것인가를 깨닫는 데 있습니다. 사람은 말 한마디로도 마음이 살기도 하고 죽기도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입은 화근이며 말은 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평생 주고받은 말 속에는 기쁨도 있지만 상처도 함께 쌓여 있습니다. 가족과 친구, 동료에게 던진 한마디, 무심코 내뱉은 말 하나가 누군가를 깊이 아프게 할 수 있고 반대로 작은 배려와 진심 어린 한마디가 마음을 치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말을 하기 전 반드시 세 가지를 살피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첫째, 이 말이 진실한가? 둘째, 이 말이 필요한가? 셋째, 이 말이 상대의 마음을 덜 상하게 하는가? 이 세 가지를 지키는 것만으로도 말이 만들어내는 업은 크게 줄어듭니다. 우리는 습관적으로 말하며 살아가지만 마음을 다스리는 사람은 말 하나하나에 책임과 주의를 기울입니다.
특히 화가 나거나 원망이 치밀 때 입을 열기 전에 숨을 고르고 마음을 살피는 연습은 관계뿐 아니라 내 마음의 평온에도 큰 영향을 줍니다. 말이 만들어내는 상처와 괴로움에서 자유로워질 때 마음은 한결 가벼워지고 삶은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부처님께서 강조하신 것은 단순히 말을 아끼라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과 상대의 마음 모두를 존중하며 살아가라는 깊은 가르침입니다. 오늘 이 순간부터 말과 마음의 연습을 시작한다면 그 변화는 삶 속에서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드러날 것입니다. 사람은 늘 바쁘게 살면서도 마음이 지쳐 있다는 사실을 종종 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을 다스리는 가장 중요한 방법 중 하나로 관찰과 자각을 강조하셨습니다. 하루 동안 일어난 감정과 생각을 그대로 바라보고 그것에 휘둘리지 않고 흘려보낼 수 있어야 마음은 평온을 찾습니다. 화가 치밀 때, 불안이 올라올 때, 후회가 떠오를 때, 이를 억누르거나 부정하지 말고 조용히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은 차분해집니다. 마음을 관찰할 때 중요한 것은 평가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 감정은 나쁘다, 이 생각은 잘못됐다고 판단하면 다시 마음이 흔들립니다. 그저 지금 이 순간 마음속에 무엇이 머물고 있는지, 감정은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알아차리는 것이 핵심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의 흐름을 이해하는 것이 곧 수행이라고 하셨습니다. 하루 종일 반복되는 생각과 감정 속에서 나는 지금 무엇을 느끼고 있는가? 라고 묻는 습관이 쌓이면 마음은 점점 더 자유로워지고 작은 일에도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결국 마음을 다스리는 길은 밖의 환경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평온을 찾아가는 여정입니다. 관찰하고 자각하는 연습을 통해 우리는 감정의 주인이 되고 삶의 중심을 놓치지 않으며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고요한 평안을 일상 속에서 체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부처님께서 강조하신 마음 다스림의 핵심은 지금 이 순간을 충실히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과거의 후회와 미래의 걱정 속에서 오늘을 허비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하루하루의 순간이 쌓여 인생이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내가 숨쉬고 있는 이 순간, 발을 딛고 있는 이 자리, 눈앞에 놓인 일상을 소중히 여기고 집중할 때 마음은 비로소 평온을 얻습니다.
또한 작은 습관 하나, 하루에 한 번 감사한 일을 떠올리는 것, 화가 날 때 숨을 고르는 것, 마음을 돌아보는 연습은 쌓이고 쌓여 마음을 단단하게 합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완벽함이 아니라 꾸준함입니다. 마음의 평온을 위해 완벽하게 수행하려 하기보다 매 순간 조금씩 마음을 살피고 조금씩 내려놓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흔들리지만 그 흔들림을 알아차리고 다시 중심으로 돌아오는 연습을 반복할수록 내면은 점점 더 강해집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을 다스리는 길이 특별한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하고 내 마음을 바라보며 감사와 이해를 쌓는 일상 속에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이 마음 한켠에 작은 등불을 켰다면 그 등불은 앞으로 하루하루의 삶을 비추는 길잡이가 될 것입니다. 내 마음이 평안해질 때 삶은 더 이상 무겁지 않고 순간순간의 행복이 쌓여 깊은 안정을 가져다 줍니다. 이제 여러분의 마음 속에서 시작된 평화가 주변 사람들에게까지 번져가기를 기원하며 부처님의 따뜻한 가르침으로 오늘의 마음 공부를 마무리합니다. 오늘의 마음 공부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마음의 평화를 나눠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부처님의 지혜로 여러분과 만나겠습니다.